내년 이십오 년 일월 이후 가입자부터는 이게 뭐냐면 실손보험이 있으면요, 뭐 입원비나 통원비나 수술비나 일단은 한도가 적게 가입이 돼요. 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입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자, 에이치생명에서 일단은 단돈 만원, 이만원대에 입원 시에 첫날부터 이십오만원, 이틀에는 오십만원, 삼 일이면 칠십오만원, 사 일이면 백만원, 요런 식으로 입원했을 때마다 보장을 이십오만원씩 받을 수 있는 단돈 일, 이만원대 가성비 좋은 에이치생명 입원비 보험이 십일월달 판매 중단되었다가 다시 출시가 되었습니다. 저 보험왕이 이십오 년도 일월달에 정말 안 좋게 바뀐다는 신문 기사 내용 가지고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십이월달, 이십사 년 십이월달에는 지금 여러 군데 정말 보험사, 생명 손해보험사에서 진단비와 입원비, 수술비를 한도를 최대한 높게 일단은 다 퍼주고 있습니다. 왜? 내년 이십오 년 일월부터는 실손보험 국내에 사천만 명 이상 가입이 팔십 퍼센트 이상 가입하고 있는 대한민국 사람들이 내년부터는 실손보험 가입자라면 한도가 높게 가입이 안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까지 입원비든 수술비든 아주 넉넉하게 가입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단돈 만원 갱신형으로 삼십 년 갱신형으로 가입이 가능하고요. 혹은 이만 원, 최저보험료 이만 원인데 오 년 납, 그리고 최소보험료 이만 원, 그래서 오 년치 납입하면 백이십만 원 납입하고 어, 첫날부터 입원했을 때 이십오만 원씩 차근차근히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어, 입원비 보험, 저 보험왕이 새로 출시가 되어서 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한화생명입니다. 자, 일단은 요 내용부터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왜 올해 안에 가입을 해야 되는지. 일단은 이십오 년 일월 달부터는 무해지 보험이 거의 없어지고요. 표준체, 비싼 보험료로 가입이 되는 표준체 보험밖에 없어요. 그래서 무해지 보험이 내년부터 없어진다 보니까 올해 안에 꼭 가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내년부터는 금리 인하로 인해서 보험료가 인상이 돼요. 그 내년에 보험료 인상은 불가피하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제가 며칠 전에 유튜브에 올려드렸어요. 이십오 년 일월에서부터 지금 조선 비즈니스, 비즈니, 그 다음에 보험신문, 그 다음에 여러 가지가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어, 이제 올해 가입자는 소급 적용이 안 되는데 내년 이십오 년 일월 이후 가입자부터는 소급 적용이 돼요. 이게 뭐냐면 실손보험이 있으면요, 뭐 입원비나 통원비나 수술비나 일단은 한도가 적게 가입이 돼요. 예를 들면 지금 올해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실손보험 없으면 십만 원 가입이 되는데 실손보험 있으면 칠만 원밖에 가입이 안 되잖아요. 똑같습니다. 지금 오천만 명 중에 사천만 명 이상 약 팔십 퍼센트가 가입이 되고 있다는 실손보험. 뭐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 그건 중요치 않아요. 중요한 건 실손보험 있는 사람들은 입원비나 수술비가 내년 이십오 년 일월부터는 한도가 적게 가입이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다인실, 이인실, 삼인실 이십오만 원 가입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내년 일월 이후 가입자부터는 실손보험에 거의 뭐 칠십 퍼센트 미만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십오만 원 삼십 퍼센트면 거의 칠, 팔만 원 이렇게밖에 가입이 안 된다는 겁니다. 내년 실손보험 가입자분들은. 그렇다고 실손보험을 해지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손보험 있는 사람들은 지금 현재 수술비나 입원비나 후유장애나 진단비가 백 퍼센트라고 하면 약 삼십 퍼센트밖에는 가입이 안 돼요. 이거는 뉴스나 아니면 이런 보험신문에도 많이 여러 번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예상이 아니고 확정이란 겁니다. 확정이에요. 자, 봐보세요. 자, 조선 비즈니스. 자, 비즈니에요. 여기 보면 실손보험 있으면 입원비, 통원비가 칠십 퍼센트로 줄어들어요. 내년 일월 일일 보장 한도 가이드라인. 그래서 입원비나 통원비가 많이 있으면 아프지도 않은데 보험금을 목적으로 도덕적 해이, 네, 그리고 역선택, 보험금을 목적으로 병원에 일부러 가, 가서 치료를 받기 때문에 지금 건강보험, 건보가 재정이 되게 악화되고 있고, 또한 의사들도 지금 윤석열 정부랑 의료대란으로 의사 선생님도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아프고 실제 치료받는 사람들이 그 피해를 감당하기 때문에 내년 일월 일일부터는 어, 실손보험 가입자분들은 정액담보, 정액담보란 건 뭐죠? 정해진 액수로 가입이 되는 입원비, 수술비, 후유장애, 뭐 간병인보험 이런 여러 가지가 실손보험 있는 사람들은 약 보장금액의 삼십 퍼센트밖에 가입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내용인데 어쨌든 간에 내년부터 확정이기 때문에 올해 안에 무조건 입원비든 수술비든 후유장애든 미리미리 가입을 하셔라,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이거 매우 중요해요. 실손보험 가입자는 한도는 미가입자의 칠십 퍼센트 제한, 그래서 이제 칠십 퍼센트 제한이 되기 때문에 본인 부담금 의료비 넘는 보험금 지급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이번엔 종수술비예요. 보험사 전수조사 나선 금융감독원이죠. 그래서 실손보험과 이중으로 그런 건 받는 건 도덕적 해이가 있다. 보장 한도 가이드라인 내년부터 시행인데 사각지대예요. 아직까지 가이드라인 나온 게 없는데 가이드라인 나오면 제가 바로 말씀드릴게요. 여기 여러 가지가 있죠. 가이드라인 적용 대상은 입원비, 특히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릴 이십오만 원 한화생명 이런 것도 내년부터는 다 적용 대상이에요. 그래서 올해 안에 무조건 가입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간병일수로 따라 보장금액을 지급하는 담보, 경증상해, 질병에 대한 수술비, 후유장애, 치료비 담보, 이런 모든 것들이 실손보험의 실제 손해보험만큼만 보장을 받, 받아야 된다는 거죠. 내년부터 계속 담보가 바뀌어요. 예를 들어서 병원비가 백만 원 나왔다. 실손보험이 칠십만 원 환급을 받았어요. 자부담금 삼십만 원인데 내가 입원비 수술비 아무리 많이 넣고 싶어도 내년 이십오 년 일월 이일일 이후 가입자는 입원비나 수술비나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병원비 내에서만 보장을 받을 수 있고, 그 넘어서 보험으로 재테크하지 말고 보험으로 이득을 취하지 말라는 금융감독원에 일단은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왔다 보니까 내년부터는 어, 올해처럼 가입 한도를 빵빵하게 가입이 안 된다는 겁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이것 또한 신문 기사예요. 제가 며칠 전에 유튜브에 올려드렸는데요. 이런 부분들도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뭐 실손보험 가입자분들의 미가입자의 칠십 퍼센트만 가입을 하라고 지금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고요. 칠십 퍼센트. 네, 그 실손보험 가입자가 약 사천만 명에 지금 달하는데 여러 가지 지금 뭐 수술비나 후유장애 치료비 이런 부분들이 실손보험 외에 실제 손해보험만큼 담보, 도덕적 해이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입원비, 특히 뭐 일 인실이든 아니면은 이, 삼 인실, 아니면 통원비, 간병인, 실제 손해보험만큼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한도가 많이 내려간다고 하는 겁니다. 후유장애 담보도 그렇고. 그래서 올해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무조건 가입해야 되고, 그 이후 가입하면 한도가 낮게. 자, 금융감독원에서 벌써 얘기가 나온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단기나 종신보험도 지금 환급률을 뭐 줄이라고 한 내용도 있고, 중요한 건 병원비 내에서 보장을 받으라고 했다 보니까 한도가 많이 내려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저 보험왕 말씀드릴게요. 제 구독자의 거의 팔십 퍼센트는 오십 세 분들이고요. 거기서 또 칠십, 칠십 퍼센트는 여성분들이 많아요. 자, 일단은 오십 세 남성 기준으로 말씀드릴 건데요. 비갱신형 오 년 납 최저보험료 이만 원인데요. 종신토로 보장이 돼요. 종신은 뭐죠? 죽을 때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상품. 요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일단은 오십만 원 주계약이 있고요. 밑에 보시면 삼십만 원 종합병원 전국에 삼백삼십삼 곳. 근데 여기서 입원했을 때는 첫날부터 삼십만 원씩 나오고, 상급 종합병원, 상급 종합병원은 전국에 몇 군데 있죠? 어, 마흔일곱 곳. 죄송합니다. 마흔일곱 곳. 마흔일곱 곳에서 오백 병동 이상 유치하고 있는 곳이 지금 상급 종합병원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급 종합병원에서 입원했을 때는 삼십만 원에다가 그 다음에 위에 종합병원보다 규모가 크기 때문에 같이 나와요. 플러스 알파로. 그래서 육십만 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 일반 이 인실, 삼 인실 같은 경우도 종합병원에 입원했을 때는 이십만 원, 그 다음에 상급 종합병원에 입원했을 때는 플러스 알파로 오만 원. 그래서 합의 이십오만 원. 자, 상급 종합병원에서 일, 재, 재해든 질병이든 수술했을 때 삼십만 원. 근데 이제 보험료가, 최저보험료가 이만 원이다 보니까 어, 이만 원 채 안 돼요. 입원비만 가입하려면. 그래서 삼십만 원 수술비 같이 넣어서 이만 원대에 오십 세 남성 오 년 납 기준으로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그럼 상품 내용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사망보험금. 자, 생명보험은 질병이든 재해든, 재해가 상해죠. 질병이든 재해든 사망하면 오십만 원 나와요. 오십만 원. 최저로 해드렸습니다. 사망보험금이 목적이 아니자 사망보험금 목적이라면 정기보험이나 종신보험으로 가입하시면 돼요. 자, 종합병원 일 인실에 입원했을 때 삼십만 원, 밑에 상급 종합병원에 입원했을 때 또 삼십만 원, 합의 육십만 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삼 인실 입원했을 때 일 일당 첫날부터 이십만 원 나오고, 그 다음에 종합병원에서 입원했을 때 첫날부터 오만 원, 합의 이십오만 원 나온다는 겁니다. 이십오만 원. 그리고 수술했을 경우 질병이든 상해든 일단 삼십만 원 나온다는 거, 일 회 한으로, 연간 일 회 한으로 나온다는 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까 전에는 표준체였고요. 이번에는 유병자예요. 표준체도 유병자든 오십 세 남성 기준으로 오십 세 남성 기준으로 오십 세 기준으로 이만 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간편, 유병자, 병력 있는 사람이든 표준체든 보험료 차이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오 년 납입하고, 자, 이만 원 곱하기 오 년이 육십 개월이죠. 육십 개월 납입하면 얼마죠? 원금이 얼마예요? 납입한 보험료가 백이십만 원이에요. 백이십만 원. 백이십만 원인데 여기 보시면 일 인실은 육십만 원. 그래서 일 인실 딱 육십만 원인데 딱 이틀만 입원하면 백이십만 원. 원금은 뽑죠. 육십 개월 동안 납입한 원금은 뽑아요. 자, 그 이십, 어, 이, 삼 인실. 이, 삼 인실은 상급 종합병원과 일반 종합병원 합산하면 이십오만 원.
곱하기 딱 오 일만 입원하면 돼요. 오 일만 입원하면 백이십오만 원. 그러면은 오 년치 납입한 보험료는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입원하면 계속 이득을 취하시면 돼요. 이, 삼 인실은 첫날부터 이십오만 원씩. 예, 예. 그리고 일 인실 같은 경우는 삼십 일 한도로 육십만 원씩 삼십 일, 육, 삼십팔. 예, 물론 일 인실의 장기가 입원이 쉽지 않겠지만 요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린 겁니다. 간편은 수술비 십만 원, 그래서 최저보험료 이만 원 맞추기 위해서 일단은 수술비 담보를 같이 넣어드렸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오십 세 남성 기준으로 딱 오 년만 납입하고 평생 죽을 때까지 입원했을 때 일 인실 육십만 원, 그 다음에 이, 삼 인실 이십오만 원씩 보장을 받으시면 돼요. 병력이 있든 없든 간에 단돈 이만 원, 딱 오 년 육십 개월만 납입하면 끝이다. 자, 여성이에요. 여성도 똑같아요. 여성 오십 세 기준으로 오 년 납 최저보험료 이만 천 원. 어, 이만 천 원. 여성이 남자보다 더 오래 살고 입원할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몇백 원 더 비싸요. 사망보험금 오십만 원 드릴게요. 그리고 일 인실 육십만 원, 이, 삼 인실 이십오만 원. 근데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첫날부터 이제 입원했을 때 일 인실은 육십만 원, 그리고 이, 삼 인실은 이십오만 원, 그리고 상해나 질병이나 통원이나 입원 시에 수술했으면 삼십만 원씩 나온다. 그래서 이만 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만 원 곱하기 오 년, 오 년이니까 육십 개월 하면 거의 백이십만 원. 원금이 백이십만 원 납입해요. 근데 일단 일 인실 이틀만 입원해도 백이십만 원 본전은 뽑고요. 그 나머지 죽을 때까지 보장만 받으면 돼요. 이십오만 원. 이제 다인실, 이, 삼 인실은 한 오 일 정도 입원해야 백이십오만 원 받으니까 일단 오 년치 백이십만 원 납입하고 오만 원 이득 취하고 나머지 계속 입원하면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계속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 자, 간편도 똑같아요. 아까 표준형이고 간편도 보장 내용 똑같습니다. 오 년 납 종신보장, 그리고 사망보험금 오십만 원, 일 인실 육십만 원, 이, 삼 인실 이십오만 원, 질병수술비, 상해수술비 십만 원, 최저보험료 이만 원. 그래서 오 년간 딱 납입하고 허리띠 졸라매고 스타벅스 커피 오 년 동안만 드시지 마시면 일단은, 어, 오 년만 납입하고 입원할 때마다 일 인실은 육십만 원, 이, 삼 인실은 이십오만 원씩 일단은 이, 삼 인실을 어깨 누적 없고 일 인실을 어깨 누적 있기 때문에 요렇게 딱 오 년만 납입하면 게임 끝이다. 평생 해피하다. 물론 사십 세, 삼십 세, 이십 세는 보험료가 좀 더 저렴하지만 최저보험료가 딱 이만 원이다 보니까 이, 여기저기 담보를 좀 넣으셔야 돼요. 아, 이만 원 보험료 비싸. 그러면 갱신형 만 원으로 가능합니다.
갱신형의 장점은 만 원으로 저렴하지만 일단은 배보다 배꼽이 크다. 삼십 년간 납입을 해야 돼요. 표준형도 가능하고 삼이오도 가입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저 보험왕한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화생명 측에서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말 때까지 판매한다고 하는데 너무 전 두려워요. 심장이 벌벌벌벌. 예, 왜냐면 금융감독원에서 알았다가 또 야 뭐야 이거 판매하지 말라고 했는데 누적하지, 누적 보, 보라고 했는데 야 빨리 문 닫어 이러면은 너 한화생명 들어와. 그럼 그 다음날 바로 그냥 마감이 돼요. 바로. 근데 금융감독원은 어떻게 하냐? 파급력 있는 유튜브가, 유튜버가 <laughs> 광고하면 금융감독원 모니터링 합니다. 네, 그래서 모니터링 하기 때문에 작년에도 금융감독원 감사받았는데요. 금융감독원 감사원이 그러더라고요. 저 보험왕이나 저기 정땡땡이나 뭐 초땡땡이나 여기는 블랙리스트 올라가서 여기서 광고하면 우리가 유심히 쳐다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만간 없어지지 않을 거라는 내심 불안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시기 바랄게요. 자, 일, 이실 누적 잡히면 다른 걸 넣어야 하나요? 네, 일, 이, 일 인실 누적 잡히고요. 이, 삼 인실 누적 안 잡혀요. 자, 사십 세 여자 삼이오 보험 대충 얼마 나올까요? 그냥 비갱신형 무조건 이만 원이고요. 갱신형 무조건 만 원이에요. 나이를 불문하고. 예, 그리고 사십 세 보험료 저렴합니다. 물론 육십 세, 칠십 세는 보험료가 비싸겠지만 일 인실 외에는 이, 삼 인실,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까지는 보험료 일, 이만 원으로, 그래서 갱신형은 무조건 최저 만 원, 비갱신형은 이만 원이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설계, 상담, 가입, 나중에 사후 보상관리까지 한 방에 책임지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 감사 오호님 아니에요. 자, 저 보험왕 다시 왕의 귀환, 왕의 부활이 시작됐습니다. 자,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잠정적으로 판매가 된다고 했지만 중간에 금융감독원이 또 언제 난리 부르스치가 부르스 칠지도 모르니까 그 전에 미리미리 연락 주시고요. 저 보험왕 항상 최선을 다하고 초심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보험왕이 되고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들을 많이 많이 올려드리는 찐 보험 채널 보험왕과 함께하였습니다. 자, 올 삼월에 위염으로 사이 입원했는데 가입 가능한 거죠. 부담보 잡고 가입 가능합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보험왕.